열심히 사는데도 억울한 당신, 이 영상 꼭 보세요. 반갑습니다. ENTJ 네트워커 아름입니다. 여러분들 요즘에 너무 춥죠. 그래서 감기를 조심하셔야 되고, 정말 날씨가 더웠다가 추웠다가 확 추웠다가 막 이런 극단적인 우리가 지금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요. 이럴 때일수록 강하게, 그죠? 마음을 먹고 몸을 단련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얘기해 볼 내용은 저번에도 제가 GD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요. 얼마 전에 우리 마마 2024 마마에서 이 GD가 보여줬던 무대 여러분 보셨어요? 지금요 2천만 회? 그죠? 엄청난 이 조회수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. 제가 그 무대를요 하루에 한 번씩 봅니다. <laughs> GD의 뭐 골수 팬이냐? 아니요. 정말로요. 저는 계속 이제 지드래곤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, 저는 일단 천재를 좋아해요. 노력하는 천재. 그리고 그 노력을 했을 때 결과가 안 나오는 게 아니라 결과가 나오면서, 그리고 그 능력을 인정받는, 증명해내는 이런 거를 저도 지향을 하고 그런 사람을 좋아하거든요. 그랬을 때 존경하고, 그랬을 때 지드래곤이 참 요즘에 많이 귀감이 되고, 그리고 또 너무나 멋진 무대를 보여줬잖아요. 그래서 제가 하루에 한 번씩, <laughs> 그리고 Home Sweet Home 너무 좋아요. <laughs> 여러분들도 안 들어보신 분들은 꼭 한번 들어보세요. 그죠? 한번 좋아하기 시작하면 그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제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일절하고요. 그래서 제가 마마 무대를 보면서 생각을 했어요. 실력이 뛰어난 사람이 욕을 먹을 수 있다. 주변에 있는 시기 질투를 받을 수가 있다. 그리고 너무 유명하면요, 여러 가지 풍파를 겪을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. 그랬을 때 세상을 아무리 자기 일을 하면서 열심히 살아도요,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있죠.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지드래곤이 그렇죠? 그리고 빅뱅을 리더로서 끌어가면서요, 여러 가지 멤버들의 사건 사고가 있었어요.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어요. 그리고 나는 빅뱅으로서 가수로서 나의 길을 계속 가고 싶은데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쉬면서 안 나오니까, 그렇죠? 네가 한 거 아니냐, 막 몸짓이 왜 그러냐, 말을 왜 그렇게 하냐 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엄청나게 말이 많았습니다. 근데 지금 어때요? 지드래곤은요, 이 마마에 나오면서 무대를 서면서요, 이 태양과 이 대성까지 같이 이제 그 합동 공연을 하면서요, 너무나 멋진 모습을 보여줬죠. 그래서 많은 댓글들을 보면요, 아, 정말 공감이 가는 부분들이 많더라고요. 7년 쉰 사람 맞냐, 그죠? 그리고 정말 건재하다, 역시 지드래곤이다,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. 그러면 뭐 지드래곤을 욕을 하고, 그죠? 쟤 진짜 한 것 같다, 쟤 진짜 뭐냐, 이렇게 했던 사람들도요, 그 무대를 보면서는 아무 말도 못했을 거라는 거죠. <laughs> 그래서 내가 억울하다, 나 이렇다 저렇다를 정말 뭐 감정을 호소하고 한 게 아니라 실력으로 보여줬다.
그래서 결론은요, 진짜라면, 그 사람이, 그 내용이 진짜라면요, 시간 속에서 진실은 밝혀지게 된다라는 거죠. 제가 하는 말에 여러분들도 분명히 공감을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요, 내가 지금 나의 길을 가고 있는데 너무 억울하다. 다른 사람들이 날 인정하지 않는다. 근데 나는 나의 목표가 확실하고 진짜 내가 하고 있는 의도, 신념 이런 게 확실해. 그러면요, 정말로 실력으로 보여주는, 증명해내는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요, 그게 성공했을 때, 잘 됐을 때 뭐가 되는 거예요? 그 사람의 스토리가 되면서 더 많은 박수, 더 많은 인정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렇지 않아요, 여러분들? 그래서 여러분들도요, 열심히 살고 있는데 내가 지금 억울해. 그러면요, 여러분들 실력으로, 여러분들의 능력으로 진짜인 걸 증명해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열심히 살고 있는 분들, 억울하신 분들, 다른 것들 다 신경 쓰지 마시고요, 여러분들의 능력을 증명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그렇게 할게요. 자, 그러면 우리 다음엔요, 더 재밌는 내용으로 <laughs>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